살면서 이런 남자들을 빨리빨리 걸러줘야지 좋은 남자들이 찾아오게 돼 있습니다. 얼른 얼른 걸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성민입니다. 오늘은 다시 태어나도 절대 만나지 말아야 될 남자에 대해서 일곱 가지 유형으로 이야기해드릴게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자는 여자를 잘 알고 남자는 남자를 잘 알겠죠. 첫 번째입니다. 금방 사랑에 빠지는 남자. 흔히들 금사빠라고 하죠. 이 금사빠를 왜 만나면 안 되냐? 아니, 별로 만나지도 않았는데 금방 사랑에 빠질 수 있나요? 그게 가능하다면 그건 아주 아주 높은 확률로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 주로 외모에 대한 호감 위주인 사랑이 되는 거겠죠. 만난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이 사람의 인생사, 가치관, 성향, 성격, 주변 대인관계 등의 내면적인 모습을 어떻게 파악해? 금사빠는 그 이유가 그냥 껍데기의 분위기로 사랑하는 겁니다. 이거 금방 식어요. 만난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사랑 얘기를 하는 사람 만나지 마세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을 만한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외모는 너무 좋은데 알고 보니 나는 독실한 기독교, 상대방은 독실한 불교. 헤어지겠죠? 겉모습은 너무 좋은데 성격이 너무 달라. 만나보니 이거 너무 안 맞아. 사사건건 트러블이야. 헤어지겠죠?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에 빠져서 사랑을 한다면 이거는 가짜 사랑입니다. 진정한 사랑이 가능하려면 나의 내면에 빠져주는 사람을 만나야죠. 금사빠를 만난다? 금방 헤어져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금사빠의 유형들이 그 어떤 유형보다도 육체적 관계의 진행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남자가 시각적인 것에 사랑에 빠진다? 그러면 얼른 보고 싶겠죠. 시각적인 사랑인데 절대 만나지 마세요. 금방 식는다니까. 두 번째, 외제차 타는 남자. 외제차를 탄다는 건 불필요한 소모성이 아주 짙은 행위입니다. 요즘 국산차도 워낙 잘 나와서 외제차를 굳이 탈 필요가 없어요. 이 외제차를 탄다는 건 곧 허세와 직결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허세를 부리기 위해서 매달 불필요한 소모를 아주 많이 하는 거죠. 국산차보다 세금 많이 냅니다. 고장나면 부품도 비싸요. 차값 당연히 비쌉니다. 외제차 타는 남자 물어보세요. 집은 있어요? 제 집 주변만 봐도 원룸 투룸 건물에 벤츠나 비엠더블유가 많이 주차돼 있어요. 저축이 가능해요? 월세를 내는 와중에 외제차를 탄다고? 그냥 본인의 미래가 없는 사람입니다. 국산차 타면서 저축하는 남자 만나세요. 일도 저축이 없는 남자 사귈 때는 좋아요. 쿨하게 돈 잘 씁니다. 근데 통장 잔고는 결혼하면 최악입니다. 절대 만나지 마세요. 세 번째, 더치페이 요구하는 남자. 더치페이를 요구하는 남자가 있다? 성적인 대립구조를 조장하기 위해서 이런 영상을 찍는 게 아니에요. 남자란 한 가정을 책임져야 되고 한 가정의 기둥이 돼야 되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적어도 그러한 행동이 우선되기 전에 이미 그러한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자기 울타리 하나 못 만들어 놓고 경제적 여유도 없으면서 굳이 여자에 목매어서 더치페이까지 요구하는 남자? 이미 자살골입니다. 본인이 본인 그릇 얘기하는 겁니다.
더치페이를 요구하는 여자가 있다? 똑같습니다. 굳이 만날 필요 있나요? 사람이라는 게 눈치가 있지. 인생이 give and take인데 아주 자연스러운 분위기 속에 서로가 서로에게 배려를 하며 give and take가 이루어져야지 뭘 그런 걸 굳이 입 밖으로 꺼내가면서 요구하면서 만납니까? 똑같습니다. 만날 가치가 없습니다. 다만 서로가 만남을 지속하며 자연스럽게 합의를 해서 데이트 통장을 만드는 것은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 말끝마다 지자랑하는 남자. 사람이 무게가 없으면 뜨게 돼 있어요. 깊이가 없으니, 자존감이 없으니 본인이 본인 자랑을 하고 다니죠. 칭찬을 못 들으니까 지 자존심을 부리고 다니는 거예요. 이것도 자살골입니다. 난 걸러줘 라는 신호입니다. 이런 남자 만나면 사사건건 피곤합니다. 지 자존심을 부리는 남자가 있다? 그냥 객기를 부리면서 사는 사람입니다. 남자로서 지가 진짜 잘났으면 지 입으로 떠드는 게 아니고 본인의 사회적 위치가 설명해 줄 것이며 주변에서 칭찬이 들리게 돼 있습니다. 다섯 번째, 여사친이 많은 남자. 남자가 여사친이 많아? 남자는 아주 아주 본능에 충실한, 그리고 그 본능이 특화되어 있는 존재입니다. 예를 들어 여성이 남성보다 감성에 특화되어 있는 것처럼요. 남자는 본인이 나서서 이성에게 대시를 해야 되는 존재입니다. 이게 동물적으로 그렇게 생겨 먹었어. 그냥 그렇게 아세요. 토달지 마세요. 남자는 항상 직접 구해야 되고 직접 찾아야 된다는 말입니다. 여자처럼 유혹을 해서 다가오게 만드는 존재가 아니에요. 그렇게 생겨 먹었다니까. 근데 남자가 여사친이 있다? 오잉? 내가 어디 가서 구해야 되고 소개받아야 되고 헌팅을 해야 되고 길에서 용기 내서 번호를 물어볼 필요 없이 여사친이 있다? 이거 무조건 보험입니다. 아니 불로소득이잖아. 굳이 내가 끊을 필요가 있어? 더군다나 그 여사친이 남친이 없다고? 그럼 사귀게 되거나 안 사귀어도 다른 방면으로 친밀해집니다. 꼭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 우린 친군데? 우리는 서로 좋아하는 감정 전혀 없는데? 우정인데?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 그래. 지금은 그렇겠지. 여사친 많은 남자 믿고 걸러야 됩니다. 여섯 번째, 술 좋아하는 남자. 남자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술자리를 자주 갖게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본인이 좋아해서 술자리를 자주 갖는 사람이 있다? 집에서 깡소주를 혼자 먹는 남자가 있다? 이거 정말 진지하게 생각해봐야 됩니다. 운전면허 없는 남자 찾기 쉽습니까? 예를 들어 남자가 술을 먹어요. 아, 안 취한 것 같아. 집에 가야 되는데 대리는 이삼만 원 나와. 운전대 잡게 돼 있습니다. 술을 좋아하잖아. 맨날 대리비 내봐. 돈이 얼마야 그게. 무조건 운전대 잡습니다. 한 번 잡은 사람이 있다? 두 번 잡고 세 번 잡아. 이 벌은 못 고쳐요. 아니 이런 게 잠재적 살인자 아니고 뭐겠습니까?
인간이 아닙니다. 또한 술을 좋아한다? 남자가 남자들끼리만 술 먹는 걸 그렇게 좋아할 수가 있을까요? 여자들은 단둘이 여행도 가고 여자들끼리 맛집도 가고 영화도 보고 잘 하잖아요? 근데 남자는 그런 거 없어요. 남자들끼리 단둘이 여행을 간다? 남자들끼리 단둘이 막 뭐 맛집을 찾아다닌다? 그냥 바로 게이 취급당합니다. 그런 거 남자들끼리 서로 가지를 않아요. 아니 이야기도 안 나와. 술 좋아하는 남자가 매번 남자 단둘이서만 술을 먹을까요? 아니 왜 계속 쉬운 길을 놔두고 돌아가려고 합니까? 만나지 마세요. 마지막입니다. 일곱 번째, 오 번, 육 번 합쳐놓은 남자 절대 절대 만나면 안 되는 개쓰레기. 오 번 여사친 많은 남자, 육 번 술 좋아하는 남자, 이거 두 개 합쳐놓으면 그냥 분리수거도 안 됩니다. 하, 답이 없네요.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다시 태어나도 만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다들 행복한 연애를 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